비가 와서 차가 막히네.
사네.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막 다들. 가서 뭐 살 거예요? 네?
물어보잖아.
저기요. 가서 뭐 사실 거예요? 여보세요? 가서 뭐 사실 거예요?
가서 한번 볼 거야?
이거야, 이거? 또 다른 것도 골라도 돼. 신났어. 다른 거 뭐 고르세요.
하나밖에 없던 거 다 골라.
그거? 이게 이거?
이게 뭔데?
곤약 젤리? 복숭아네?
복숭아네. 1+1인데?
응, 그것도 그거 하나 샀잖아. 또 사?
아니야, 하나만 사.
응, 골라.
음료수는 하나만 사.
응, 응. 이거 할 거야.
이거 살 거야, 이거 할 거야?
응, 어떤 거 할래? 이거. 응, 그래. 이거는
있잖아.
지금 밖에는 박스로 팔았어?
박스.
근데 그거는 안 시원하지. 일단은 필요한 거 다 샀어요?
냉장.
사진 갖고 가야 되는데?
어? 뭘 갖고 갈 건데? 사진? 아, 사진기?
사진기.
일단 고모 걸로 해.
왜 그런 걸로 해?
왜냐면 고모 거밖에 없잖아, 지금. 어때? 올케는 어떻게?
첫 잔만.
첫 잔만?
너무 중독적이다 저거.
이게 너무 싱겁지? <laughs> 빨간 뚜껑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이제 술 못 먹겠어요, 저도.
갑자기 컨셉을 바꿨는데. <laughs> 동생은 어제 과음을 해서 팩스로. 이게 딱 소맥잔 딱 좋은 것 같아. 그지? 근데 일부러 커플로 주려고 내가.
한 입 잔.
응. 아, 이거 그냥 맥주. 근데 엄마 아빠는 그냥 어떻게?
아, 막걸리를 안 사왔네?
엄마 뭐 아빠 안 드시고.
응.
엄마는 술 끊었어 아픈 후로.
뭐?
그럼 우리끼리 해야겠네.
그래, 우리끼리
맹물 받고.
그러면 생신 축하드려요.
짜네. 생신 축하인데 생신자 저건 없이.
<laughs> 아, 뭔가 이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 갑자기.
갑자기 왜?
왜냐고? <laughs> 그냥 먹고 싶었어. 순살이. 아, 이제 술 마실 수 있다 그래서 대적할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왜냐면 아무도 나를 상대를 안 해주니까.
먹을 땐 또 먹자.
그러니까. <laughs> 기대. 아무리 들어도 트로트 같은 <laughs> 뭔가.
나 인도 노래 같아.
뭐죠?
응.
더 줘?
이건 매워.
넌 안 먹어?
띠로리 배고팠나? 엄청 잘 먹어.
아이고.
간식 시간이 지나긴 했어.
에이.
엎드렸다, 엎드렸어.
야, 두 손으로 먹어야지 왜 그렇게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응.
닦으면 되지. 닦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닦으면 되지.
뭐 울먹거려.
야, 네가 돌려놓고 뭘 못 먹거든.
그럼 좀 용서해줄까 싶어서. <laughs> 아니, 사람들이 또 엄마 생신을 그때 아빠 생신이었나? 누구 생신 집에서 한다고 엄마 생신 배달 음식을 시켜서 집에서 한다고?
아, 그때 아빠. 응.
그래서 막 그런 댓글 되게 많았거든.
요즘은 안 돼? 옛날엔 다
그게 아니라 내가 그래서 어제도 다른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각자 집안의 사정이 있는 거고 그게 <laughs> 있는 건데 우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 그치? 다 개인 사정들이 다 있어서 그런 겁니다.
저
배달 음식 시켜서 이렇게 먹어도 며느리가 미역국에 밥도 해줬다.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응? 고맙다, 애미야. 고마워.
응.
더 줘? 왜 처음에
그러면 소맥 안 할 거야? 첫 잔만? 어떻게 할 거야? 실망이야 지금. <laughs> 근데 억지로 먹지는 마. 알지?
가야죠.
응.
실망이라더니.
가요, 가요.
얼마 만에 마시는 거야 지금?
도전을 받아주지.
무섭다. 그렇게 나오면 나는
저기 누구야? 오은영이 야라고 하지 말래.
아니, 농담이지. 또 필요하신 분 없으시죠? 너무 조금 탔나? 맥주 좀 더? 예전에 맨날 우리 둘만 남아있었잖아. <laughs> 술 먹으면 언니가 와서 말려서 흩어졌다가 다시 또 헤쳐 보이고.
언제?
내가 한 세네 번 내려갔어.
우리 놀러 가족여행
놀러 가서.
아, 지하에?
가면 지하에.
노래방.
네, 그만할게요. 하고.
그때 마지막에도 내가 이제 금방 갈까? <laughs> 너무 힘들어서.
어, 자꾸 내려가.
이제. 너 지금 졸리지?
가서 잘까?
예쁜 말 하면 안 돼?
예쁘게 말해도 들어.
물을 쏟아서 하나도 못 먹었어, 생각해보니까.
응.
안 쏟았어?
나 물, 응, 물.
예전에
어,
<laughs> 제니랑 막 해갖고 같이 우리 어디 놀러 갔는데 하루 종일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뭘 제대로 못 먹인 거야. 어떻게 제대로 못 먹어서 아무튼 근데 걔가 계속 이게 너무 먹고 싶대.
응.
근데 이것도 겨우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배달되는 데가 없어갖고 우리가 힘들게 아무튼 내가 시켰어.
음,
그랬더니 정말
잘 먹어?
띠로리만 할 땐가 띠로리보다 클 땐가 코를 박고 혼자 이거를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막 먹더라고, 제니.
배고파서.
엄청 먹었어. 어. 잘 안 먹잖아. 잘 안 먹는데 이렇게 잡고서 혼자서 막 뜯더라고 완전히. 짠. 그러니까 제니랑 다 같이 모였어야 됐는데 갑자기 폐렴이 걸려가지고.
아쉬워요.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응, 이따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오고 싶었을 텐데.
엄청 오고 싶어 했어.
엄청 기대를 했대잖아.
여기 못 올까봐 전전긍긍 했다던데 결국 못 왔네.
응. 이건 아예 매운 거?
그렇게 매콤하진 않아.
엄청 엄청 맵진 않아.
그거를 그러면 여기다 찍으면 되잖아. 이 소스에다가.
다 떨어져.
같이 마셔. <laughs> 거의 없네. 나 혼자 마셔, 나도.
이거 갖고 놀다 저거 갖고 놀다. 잘 노네.
한번 잘 놀기 시작하면 꽤 오래 놀아.
응, 응.
아이, 편이죠.
테라로 하나 꺼내줘.
테라로?
남긴 남았는데 일어난 <coughs> 김에.
난 어차피 맥주만 먹을 거니까 그냥 내가 따라 먹어.
그러니까 너는 가져가.
어제 얼마나 거하게 마셨길래.
1시 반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응.
아이고,
소주 한 두 병씩은 먹은 것 같아.
1인당?
아쉬워서 어떻게 들어왔냐?
어?
아쉬워서 어떻게 들어왔어?
택시는 어떻게 탔대?
회사에서?
뭐
버스 안 끊겨? 이랬더니 끊기기 전에 가야지? 이래놓고선 안 와. 깜깜무소식.
원래 항상 기준이 그거잖아.
이거 줘?
원래 그러더라.
이거?
아, 곧 끝나. <laughs> 11시. 아니, 곧 끝나. 12시가 돼. 계속 그렇게 시간이 늘어나지, 사람이.
요거? 요거? 이거 안 매운
아니,
저거 줄까?
거, 이거.
원래 귀가에 신경을 안 썼는데 예전에 한번 이사 오기 전에
맛있어.
응.
집에 분명히 오고 있다 그랬는데 안 오는 거예요. 전화를 해봤더니 이제 갈 거야 하면서 들어왔어요. 물어봤더니 들어오는 길에 주차장에서 배회를 하고 있던 거예요.
응. 길을 못
집에
어, 진짜?
찾아서?
오겠다고 주차장을 뺑뺑 돌고 있다가 제 전화를 받고 정신을 차리고 그제서야 올라온 거예요.
오, 대박이다.
야, 너도 심하네. 주사가 있네.
뭐야.
<laughs> 나한테 그렇게 그러더니.
한 번만 했다, 한 번. <laughs>
그래가지고 그 뒤로 원래는 언제 들어오는지 신경 안 썼는데 그 뒤로 이제 전화를 해서 올 거지? 아, 찾아올 거지? <laughs> 이러면서.
혹시 모르니까. 이거 누구 자니? 이거 뭐 이거. <laughs> 갑자기.
내장.
뭐야? 이거 언제 와 있었던 거야?
아까부터.
소맥으로 줘, 어떻게? 셋. 응.
소맥으로.
올케 달려도 되는 거지?
네.
응, 아니, 저기, 애비한테 물어봤어요. 애비.
아.
애비는 어제 달렸으니까.
응, 그러니까 상관없지. 그냥 한번 물어봤어.
나도 조금.
어떡하지? 이거 언니 이걸 섞어줄게. 테라랑. 어쩔 수가 없다.
그때 접대 엄마 아빠가 사다 준 게 뭐지?
응? 고기 달라며.
하이네켄?
하이네켄.
응.
아니 어떤 때 보면 3만 몇천 원 갈 때 있고 또 2만 7천 원, 6천 원 뭐 이렇게 저기 사놨어.
치킨 더 줘?
그럴 때도 있고 그래.
맛있지 이거.
응.
끝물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네. 70이면 뭐 할인된 거 뭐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 응.
별로 데리고 오면 되게 시끄러울 텐데?
올해 녹았다 야 그래도.
괜찮아.
배경음악.
응. 복숭아 왔어요.
네야.
외롭게 뒀지, 복숭아.
어이야.
엄마 아빠 먹는다고.
어제 한참 잘 놀더니 올해 놀았어.
팔도 길어가지고.
다리도 길어. 응. 잡고 싶다.
빨리 내놓으라고.
내놔! 내놔라고!
줄 게 없네. 줄 수 있는 게 없다.
줄 수 있는
야, 어저께 파.
미안해.
게.
사랑밖에 없다.
<laughs>
미안해.
응.
아이고 잘해.
짠.
아이 잘하네.
얘 피아노도 해도 잘할 것 같아요.
어떤 거 먹었어?
이거?
손가락이 이러고
그래.
그러니까 나도.
찢어져.
고모 닮았지, 복숭아.
아빠 닮은 거 아니야?
네.
고모 닮았나. 그때 고모 그 얘기 들은 후로 나를 닮았나? 계속 맨날 되뇌이고 되뇌이고 사진도 막 찾아보고 막. 왜냐면 맨날 넌 누구 닮았니? 막 그랬는데 고모 닮았구나.
저희 엄마다. <laughs> 저희 엄마다.
막내 그치 언니 닮았다고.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난 딱 그래서 아 하고 좀 알았어. 미녀가 되겠구나. <laughs> 응? 복숭아.
엥, 행, 행.
응, 왜 기분이 나빠? <laughs> 어? 손 댔으면 끝인가?
혼내지 말고.
아니, 가슴살 먹기 싫어가지고.
어려서는 너희들이 가슴살 다 먹었어.
왜 그랬을까?
지금 안 먹더라고 아무도.
완전 가슴살이야. 복숭아, 이게 한심하게 짜다고. <laughs>
아니에요. 먹는 게 신기해서 그랬어요.
복숭아는 몇 킬로로 태어났지?
2.6.
2.6.
음.
근데 제니도 뭐 한 3점 몇 뭐 이랬어.
크게 태어나지 않았어요.
나는 4.1인가 4.3. <laughs> 어쨌든 완전 우량아 정말.
우량.
자연분만 한 개의 용하지. 4.6kg.
근데 그랬어. 제니 엄마는 더 컸을 거라고 엄마가. <laughs> 제니 엄마는 엄청 났었다고 났을 때.
나 볼때기가 늘어졌었어.
근데 나는 안 그랬어? 나도 그랬을 텐데. 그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
맛있지?
없을 때 뒷담화 지금. <laughs> 괜찮다.
짠.
엄마 얼굴 만지지 마. 엄마 화장했단 말이야. 화장했어.
근데 지금 이거 먹으니까 이거 가슴살도 맛있네.
음.
먹을만하네.
나가지고 입원해 있는데 갔어.
근데 소맥 되게 잘 마시네 지금.
근데 새벽 아침을 이렇게
셋이 배틀해도 되겠는데? <laughs> 여기
원래 잘 마셔.
뭐 사 먹었어.
원래 알 그거잖아.
근데 돼지국밥 그 순대집
알쓰잖아. 완전히.
나 떡볶이 먹고 체해서 떡볶이를 잘 되게 잘 먹어.
그래서 안 먹는 거야?
난 옛날에 솜사탕 먹고 체해가지고 유치원
응.
솜사탕 그치?
때.
선지국도 잘 안 먹어. 야, 옛날 나는 가리는 게 없었어.
선지는 못 먹어.
없어서 못 먹었지 뭐. 그런데
뭐야 지금 열심히 <laughs> 안주 준비하고 있는데.
다? 문 닫아놨어? 어.
음.
어. 어디 갔어?
방금 전에 먹.
응.
한 병 먹었어.
많이 먹었어요.
그냥 못 마시네?
근데 진짜 그렇네. 다들 아빠 닮아가지고 빨개지는데 나만
음.
응.
엄마 닮았.
엄마는 안 빨개지지.
음.
응.
그때 막걸리 먹을 때.
엄마는 빨개지지.
근데 언니도 빨개지진 않아.
음.
빨개져.
아니야, 빨개져. 아니, 그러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빨개지고 아닌 날은 괜찮고.
근데 그건 누구나 그런 거 아니야? 컨디션 안 좋으면 빨개지는 거는?
그럼 잘 마시는 걸로 해.
나는 먹으면 막걸리 두 병도 먹을 것 같아.
아니, 아니지. 그렇진 않아.
컨디션이 좋건 안 좋건
응.
안 먹으니까 그렇지.
빨개져.
응. 어머니가 안 좋아하셔가지고.
그렇진 않아. 여기는 되게 정말 편한가 봐. 편하고 술을 정말 <laughs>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근데 올케가 더 잘 마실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잘 마셔.
그치?
응.
빨간 뚜껑 누가 이겨?
훨씬 잘 마시지. 빨간 뚜껑 한번 꺼내와. <laughs> 어? 배틀해? 어?
대꼬리밖에 없습니다.
아, 딱 좋네, 대꼬리.
그게 뭔데?
꼬리는 뭐냐?
이렇게
페트병.
큰 병.
페트병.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그런 게 다 있어?
근데 그거를 근데 왜
빨간 게?
한번 갖고 와봐.
대꼬리라고 하지? 그게 뭐야? 대꼬리.
모르겠어요. 옛날부터 그냥 그렇게 대꼬리라고. 그걸 지칭할 때 대꼬리라고 그랬었어요.
근데 대충 알아들은 나.
이거야.
뭐야?
아이고 참.
가정용.
저걸 먹겠다고?
아니 근데 이거 왜 새 거야? 너 이거 가끔 칵테일 뭐 만들 때
그거 한 병을 먹고 지금은 이건 새 거.
그러니까 아예 감질맛 난다 이러면서 이걸 산 거야?
아, 이걸로 칵테일?
자, 일단 한 잔.
그렇군.
근데 술 먹는 사람은 그거 싫어한대. 담금주를.
나도 그 약간 그 달달하면서 그
그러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뭐 서울 올라오시고 뭐 이렇게 하셨을 때 그냥 기분 내시려고 한 잔씩 그냥
음,
한 잔씩 집에
음.
정말 딱 한 잔씩 드신 거잖아.
가서.
한두 잔씩. 그리고 외할아버지도 잘 드셨고.
외할아버지 막걸리 좋아하셨지.
그래서 그게 다 나한테 왔다고. <laughs> 그 모든 것이.
몰빵이야, 몰빵. <laughs> DNA 몰빵.
짠.
근데 지금은 밖에서 좀 잘하지 않을까?
잘하는 사람이야, 잘하.
옛날에 시대가 다르니까.
막 아니라고 그러더니.
근데 딱 적당히 시킨 것 같아.
응.
맨날 많이 남았었는데.
응,
근데 제니네가 안 오니까 뭔가
그치.
그렇다, 야.
아, 그러네.
뭐 회랑 뭐랑 이런 걸 다 생략하고 그냥.
그렇네. 사람이 적으니까.
응.
쟤는 궁금하네.
영상통화 한번 할까?
수, 생, 스, 싸.
이제 뭔가 이거 케이크도 해야 되고 뭐 하니까
막자?
거기 가서 끼고 싶어서 막 이러면서 못 낀다. <laughs>
늦었어, 띠로리. <laughs> 타이밍이야, 인생은. 자, 다 같이 막잔. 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계속 영원히 저거 할 것 같았어. <laughs> 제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를 왜 이렇게 찾아? 엄마 여기 있잖아. One, two. 영어 배우고 한다. One, two, three, four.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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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요새 하트. 강아지기. 볼 하트.